우리 몸을 살리는 수퍼푸드 스무 가지의 효능. 사람의 몸은 먹는 대로 변합니다. 우리가 하루에 선택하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건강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무 가지의 수퍼푸드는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가장 순수한 약이자 몸과 마음을 동시에 살리는 기적의 식품입니다. 일. 라즈베리. 작은 알갱이 속에 담긴 붉은 빛의 힘. 라즈베리는 항암 성분이 풍부해 자궁암, 식도암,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엘라그산이라는 천연 항산화 성분은 세포의 돌연변이를 막고 피부 노화를 늦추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하루 한 줌의 라즈베리, 그것은 작은 생명의 보험입니다. 이. 블랙베리. 짙은 보랏빛은 노화와 싸우는 신호입니다. 비타민 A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눈의 피로를 줄이고 망막을 보호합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에 지친 현대인의 눈 건강에 블랙베리 한 줌은 천연 안약과 같습니다. 삼. 포도. 포도는 예로부터 피의 과일이라 불렸습니다. 풍부한 폴리페놀과 레스베라트롤이 혈관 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해독작용을 돕습니다. 흡연자에게 특히 좋은 과일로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 간 기능을 보조합니다. 포도의 단맛은 단순한 당분이 아니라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에너지입니다.